야, 막 들어.
We did just what the home, home, home,
I was the black cat. I used to have bad luck. Now every girl wanna really matter that much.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
일로 오세요.
뭔데? 한번 자세를 보고 헬스장에서 남자 꼬실 수 있으면 할 거야.
빨리 와, 빨리 시킬 거니까. 자, 이 상태에서 흉곽 열고 당길 때 광배근 사용한다고 생각해. 너는 광배근 사용한다고 해도 이해할 것 같아. 얘 초보자 기준으로 설명 안 해줄 거예요. 광배근 쓴다 생각해. 팔 쓰지 말고, 알겠어? 흉곽 열고 <laughs> 패킹 잡고 이 상태에서 풀업으로 올라갈 거야. 알겠어? 자, 매달리고, 그렇지. 무릎 뒤로 줘. 그렇지. 빼, 빼. 그렇지. 가슴 흉곽 열고 잡고 올라가. 그렇지. 살짝 시선 상방 올라가. 위. 그렇지. 다섯, 하나만 더. 하나만 더. Up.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저 여자라고 안 봐줘요. 막 올라가서 이러고 있는데 안 봐줘요. 저 그런 거 봐주는 거 없어요.
아니, 제가 24년 살면서 처음 내본 소리가 이런 소리가.
아, 알리게?
알리게.
아, 사이드 체스트. 일로 와. 자, 사이드 chest.
자, 여기서 이렇게 탁 잡고 천천히 가면서 이제 표정 이렇게 딱 주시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아. 자, Side chest.
하나, 둘, 셋. 잘했어.
오케이. 아, 좀 더 천천히 해야지.
잘했어.
내가 잡아주니까 신경 쓰지 마. Up. 자, 다섯. 하나 더. 하나 더. 올려. 올라가. 웃지 말라고. 왜 웃어?
아니, 보조하는데 뒤에서 죽으려고 해.
아, 내가 너 다 들어주느라 힘들어, 지금.
오빠 하나 해야 돼.
하나네, 얄짤 없이.
오케이.
뒤로 주고. 하나 정자세. Up. 그렇지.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려올 때 천천히.
이놈 봐라. 안 올려주네.
자, 여동생 이번에 로우 시킵니다. 자, go! 일로와. 너 이걸로 하면 진짜 개 매력쟁이다. 아, 괜찮아.
아!
오케이. 오, 헬창은 쇠에 다쳐도 감사해야 돼. 이 쇠가 나를 내 몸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거에 찝혀서 피가 나도 감사해야 됩니다.
병원 가봐, 병이야.
자.
오케이.
아픈 건데? 머리가?
고맙다, 쇠야. 아, 진짜 뭐. 쇠가 내 몸 만들어줬기 때문에 쇠가 저를 아프게 해도 저는 쇠한테 고마워해야 돼요.
엄마, 오빠 이상해.
그래서 노젓는다 생각하고 팔꿈치 뒤쪽으로. 그렇지. 하나. 좋아. 그렇지. 날개뼈 살짝 접어준다 생각하고 up. 그렇지. 셋. 이게 어깨 쪽으로 너무 힘 안 들어가게. 하나만 더. Up.
어깨 쓰지 말자.
어깨 쓰지 말고 쭉. 그렇지. 됐어. 야, 씨. 좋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살짝 옆에서 찍어야지 예쁜 자세 아니야?
응. 자, 옆에서 찍어줄게. 너 바람대로.
아이고.
이거 얼굴 자신감 좀 생겼다, 이거?
야, 동부인 막 들어.
<laughs> 와, 진짜 저거 누가 결혼해줄지 모르겠다. 큰일 났다. 시집 다 갔다, 진짜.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 좀 데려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조건 말했지, 오빠. 300, 500은 오빠 조건, 엽떡 1일 1 엽떡 같이 해줘야 돼.
더 앞으로 상체 좀 더 숙여줘. 그렇지. 그 자세야, 지금. 와우. 하나. 좋아, 자세. 둘. 노전한다 생각하고. Up. 셋. Up. 좋았어. 좋아.
보충제? 오빠 이건 보충 BHC 아니야? BHC, BCA.
아, 뒤질래? 아, 집중하는데 진짜 지금 나는 하나하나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BHC라는 말을 터졌잖아. 아, 계열받네 진짜. 집중해야 되는데 진짜.
아, 뿌링크 먹고 싶단 말이야.
아, 진짜. 아, 바로 보가 풀렸네. 아. 들어갑니다. 바벨로 이번에 세 번째 세트. 쭉. 아우, 그렇지. 눌러주고 어깨.
잠깐만.
가슴 열어서.
어깨 힘들어.
어깨 눌러주고 가슴 열어서. Up! Nice. 오케이.
와.
자, 이번에는 스쿼트입니다. 살 빼려면 근력 운동만 하는 게 없어. 유산소 뛰는 것도 필요하긴 하지만. 너는 빈 바부터 시작이야. 여기 중간 가운데 맞춰. 여기. 네 거울 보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가지고 나와. 좋아. 아주 좋아.
젠장. 쓸데없이 튼튼하게 태어나고.
상체 살짝. 그렇지. Up. 하나. 그렇지.
어우, 씨, 돈가스 개냄새.
둘. 오케이. Up. 셋. 자, go. 그렇지. 하나. 좋다. Up. 둘. Up. 셋. 좋다. 자, 30kg입니다, 여러분들. Up.
어우.
그렇지. 좋아. 끝에서 살짝.
<laughs> 아, 웃기게 하지 마. 웃기게 하지 마.
오케이. Up. Nice. 운동하는 여자는 사랑이야. 이 정도면 엄청난 거예요. 이 정도면. 좋았어. 30kg예요. 30kg 10개 했어요. 지금 30kg 10개. 한번 연기 한번 해보자. 자, 여기서 너 내가 스쿼트 내 카드 넣어놓고 네가 거기서 몸 풀고 있어봐. 내가 운동한다 생각하고. 겁나 예쁜 여자예요, 여러분들. 속 당황하지 말고.
아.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해야지.
왜 계속 쳐다봐, 못생긴 게. <laughs> 이쁜 거 알아가지고 짜증나게 하고 있네.
하, 시간 시다. 아, 초과회복 됐네, 초과회복. 아.
아, 힘들어. 조금 쉬었다 해야지.
저기요.
아, 남자친구 있어요. <laughs> 아, 남자친구 있다고요.
아, 지금 꺼지세요. 스쿼트 해야 되니까. 지금 나가세요.
왜 저런 또라이가 다 있어?
아, 씨. 스쿼트 해야 되는데 방해하고 있어. 스쿼트 해야 된다고. 자, 여러분들, 스쿼트 하는 여자는 사랑입니다. 35kg예요. 자, 집중하자. 그러지 마, 제발.
할머니 목 스트레칭 하는 거? 자, 내가 알려줄게. 목을 하고 팔에 힘을 다 풀어. 그 다음에 몸을 비벼.
아, 이게 뭐냐? 그치. Up! 자, 하나. 좋아. 하나하나 집중. Up! 좋다. Up! 그렇지, 좋아. 자, 쭉. 프레스! 나이스. 자, 이 정도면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35kg 10개면. 자세 완벽하죠, 지금? 프레스 내려오는 자세부터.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알았어.
알겠어, 알겠어.
우리가 텐션이 너무 올라갔었다. 엄크 떴다.
자, 여러분들 120kg입니다.
아! 오빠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제가 잘 봐. 나처럼 웃다가도 운동할 때만큼은 진지해지라 이거야. 자.
오케이.
슬라이스. 야, 진지하다고. 웃지 마. 슬라이스. 슬라이스.
슬퍼서 그래. 슬퍼서.
슬퍼서?
어.
이빨 보이지 마.
어.
움직이. 웃지 마. 웃지 마. 넥 슬라이스. 지금 운동하는데 진지해야지. 웃어요? 웃은 거 아니죠?
아, 뭘 웃어요.
아직 남았어요.
아, 오케이.
넥 슬라이스. 웃은 거예요 지금?
아, 슬퍼서. 넥슬라이스가 너무 슬퍼.
넥 슬라이스. 움직이.
어?
왜 또 40이야?
왜 또 40이 아니라 너는 40을 충분히 들 수 있는 인간이야. 자, 가자. 아니, 나는 가능한 사람 시키는 거지 안 가능한 사람 시키지 않아.
이게 마지막 중량이야?
마지막 중량이야. 40kg. 자. 그렇지.
아, 오빠 이거 근데 잠깐만, 목걸이가 너무 아픈데. 잠깐만.
왜?
이거 들어봐. 잠깐 들어봐. 목걸이 너무 아파. 목걸이를 빨까? <laughs>
할 수 있어. 쭉. Up press. 그렇지. 할 수 있어. 충분히 가능해. Up. 그렇지. 여러분들 이 정도면 엄청난 거예요. 좋다. 자세 좋다. Up. 자, 셋. 아주 좋아. Up. 그렇지. Up. 그렇지. 일곱. 그렇지. 지피티 집념 보여줘. 내가 그걸로 100kg로 51개 했어. 할 수 있어. Up! 좋아. 소리 좀 내도 돼.
됐어.
나 응원해줘. 생각보다 중량 높으니까 이번 거. 여동생 응원 같은 것들은 진짜 사실 힘이 잘 안 되진 않지만,
나는 응원보단 협박이 어울리지. 몇 개 할 거야?
목표 5개.
5개. 5개 못하면은 여러분 제 펀치 보셨나요? 안 봤으면 유튜브에서 한 번씩 보고 오세요. 조회수 올려야 되니까.
아, 맞다. 펀치.
그 펀치로 스텝 두 번에 밟고 감아서 치겠습니다.
제가 저 펀치를 알아요. 저거 맞으면 최소 사망입니다. 아, 오케이.
9483 의정부 롯데리아 앞에 펀치기입니다. 도장 깨러 가십시오. 다시 깨놓을 테니까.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자,
맞으면 죽는다. <laughs> 맞으면 죽는다. 맞으면 죽어.
오빠는 그냥 깔려 죽거나 둘 중 하나야. 여러분, 지피티 인생 최고 도전이요 지금. 와. <laughs> 여러분, 방송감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일단 사람이 살고 봐야지. 여러분 지금 죽다 살아난 사람의 얼굴을 보고 계십니다.
아, 안도.
<laughs>
자, 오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피순 이제 3, 4관 시험이 한 2주 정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100개면 때릴게요.
2주 정도 앞으로 다가왔고,
빨리 정리하려는 거 봐, 지금. 멘트 빨리.
100개 쏘지 마세요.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들 여기 이미지 트레이닝 지피티 있으면은 잡고 two step이야. 하나 둘. 하나 둘.
와.
갈게요.
아, 내 팔뚝 뭐, 아, 팔뚝 이 정도면 뭐 맞아도 괜찮겠죠? 이 정도면
그치 오빠 이거 봐봐. 이거랑 주먹이랑 비교해보세요.
괜찮지. 아, 맞아도 괜찮겠지.
주먹이랑. 그리고 나같이 가녀린 여자가 때린다고 얼마나 아프겠어. 바로
와, 나 진짜 긴장되네. 잠깐만. <laughs> 진짜 긴장돼.
친다. <laughs> 가까이서 보여드려봐.
와, 진짜 아픕니다. 여러분, 지금 맞았는데 지금 이게 목친 거 보여요?
<laughs> 이거 내일 멍들어.
이쪽?
오빠 힘 들어가는 건 맞지 오빠? 잠깐만. 탈골된 거 같아.
힘 들어가고 있어.
오빠, 오빠.
힘 들어가고 있어요. 저희가 비즈니스 관계라 지금 이렇게 방송 끝나고 친해 보이시는데 이제 방송 끝나고 나면요, 깔끔하게 저한테 5만원 계좌로 보내놔라 하고 계좌를 저한테 보내주거든요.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현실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정말 진심으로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지피순 컨텐츠 또 잘 보셨다면, 정말 진심으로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앞으로 지금 한 2주 정도 좀 넘게 남았는데 그 남은 기간 동안 더 잘 훈련해서 더 좋은 컨디션으로 3사관학교에 붙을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하죠. 자, 시작. 지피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지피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이제 꺼져. 나 운동해야 돼.
5만원 보내라 진짜 뒤지기 전에.
Cause I'm super genius. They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